그 살 빼는 약, 삭센다와 같은 이제 그런 약물을 이제 사용하지 않아도 지방을 어떻게 태울 수 있는지, 저희가 이제 지방을 없애고 좀 최대한 좀 약간 날씬하고 좀 날씬해지는 게 저희 모든 그 국민들의 로망 아닐까요? 그래서 이러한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지방을 태우는 이러한 갈색 지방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자, 우선 갈색 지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또 설명을 좀 드리면요. 갈색 지방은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백색 지방, 즉 저희가 소위 잘 알고 있는 이제 그런 지방이죠. 이러한 백색 지방을 에너지로 연소하는 걸 갈색 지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갈색 지방은 이제 연소를 시키는 과정에서 저희 몸에서 이제 열을 내면서 저희의 체온을 유지시키게끔 하는 게 바로 이 갈색 지방이고요. 그래서 근육과 같이 에너지를 생산하게끔 하는 게 바로 이러한 갈색 지방입니다. 저희가 지방하면 무조건 이게 내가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하지만 갈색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생산한다. 이제 그러한 좀 점을 좀 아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갈색 지방의 위치는 이게 딱 좀 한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쇄골, 그리고 척추 근처, 그리고 목 뒤와 이제 어깨에 이제 위치하신 걸 이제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런 갈색 지방 관련돼서는 이제 미국 의학 저널의 당뇨병이라는 곳에서 38세에서 65세 성인의 24명을 관찰을 했는데요. 이때 딱 2명 중에서만 갈색 지방을 발견할 정도로 이런 갈색 지방이 많이 이제 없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갈색 지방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이 갈색 지방을 만드는 건 굉장히 어렵다고 하거든요. 이러한 또 갈색 지방은 심혈관 건강과 굉장히 관계가 깊습니다. 왜냐하면 갈색 지방이 있는 사람과 이제 없는 사람을 이제 같이 좀 비교를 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 갈색 지방이 있는 사람과 같은 경우는 당뇨병 발병률이 무려 4.6%에 돼 있는 반면에 갈색 지방이 없으신 분들은 당뇨병 발병률이 오히려 9.5%로 약 2배 정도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갈색 지방이 있고 없고가 굉장히 저희의 또 심혈관 건강에 좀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걸 좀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께 이 갈색 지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갈색 지방을 새로 만드는 건 어렵지만, 하지만 저희가 이미 갖고 있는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방법에 대해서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첫 번째 방법에 이 우선 저온 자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저온 자극. 이 저온 자극이라 함은 이 갈색 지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제 몸의 체온과 이제 체온 유지에 대해서 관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체온을 조절하는 능력이 이제 미숙한 신생아 같은 경우는 갈색 지방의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따라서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체온을 유지하는 이제 그러한 기전을 가지고 있고요. 이와 반면에 성인 같은 경우는 평소 생활한 실내 온도를 20도 정도로 낮출 때 저희 몸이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 백색 지방을 갈색으로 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온 자극은 미국 텍사스 의대에 있는 이런 라브로스 시도시스라는 교수팀에서 이 백색 지방이 어떻게 갈색화가 되는지 이러한 연구를 이렇게 시도를 한 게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연구 참가자들이 총 3개 그룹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래서 3개 그룹 나뉘어서 10시간 이상 동안 실내 온도가 조절된 장소에서 한 달간 이렇게 연구를 진행하게끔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3개 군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 군은 24도 장소에서 진행을 한 결과 이 24도라는 거는 저희가 이제는 그 보통 이제 실내 온도가 25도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체온이 올라가거나 떨어지지 않는 바로 기준 온도입니다. 바로 이때 갈색화, 즉 이 갈색 지방으로 변화되는 게 많이 없었고요. 19도 장소, 이건 조금 약간 추운 느낌이 드는 온도죠. 이러한 장소에 있던 분들은 갈색화 지방이 30에서 40%로 증가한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7도는 조금 더 약간 더운 이제 온도인 거죠. 이러한 그 온도에 있는 분들은 갈색화 지방이 오히려 기준치보다 조금 더 떨어진 걸 이제 볼 수가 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따뜻한 환경에서 지낸다면은 지방을 태우는 이러한 체온을 높이는 갈색 지방이 오히려 기능이 퇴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제 그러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백색 지방을 갈색화로 하는 방법 중에 간헐적 단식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저희가 단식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계시고 단식에 대한 좋은 방법에 대해 좋은 이러한 영향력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간헐적 단식이 이러한 갈색화가 어떻게 해서 변환게 될 수가 있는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간헐적 단식이라 함은 저희가 공복인 상태로, 그러니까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로 6시간에서 18시간을 지내게 되면 지방세포에서 새로운 혈관을 만드는 혈관내피 세포인자, 즉 VEGF라는 게 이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가한 VEGF라는 이제 이 인자가 세포 안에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기 때문에 따라서 백색 지방이 갈색화로 이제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걸 촉진하게 되게끔 합니다. 이런 쥐 동물 실험을 이제 진행했는데요. 이 쥐 동물 실험에서 무려 16주 동안 이틀 동안 이제 먹고 하루를 굶게 하는 그런 간헐적 단식 연구를 진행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간헐적 단식 그룹에 이제 그 쥐에서는 그렇지 않은 그룹과 비교해서 백색 지방의 갈색화가 이제 두드러진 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었고요.
그리고 이 공복 시간 18시간 이후에는 이 VEGF라는 이 인자의 수치가 무려 3배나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복 시간 24시간, 즉 하루 종일 이제 먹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VEGF 수치가 무려 3.3배가 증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만큼 백색 지방에서 갈색화로 이제 더 많이 이제 증가할 수가 있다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간헐적 단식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들 다 알고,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오후 6시에 식사를 마친 다음에 다음날 정오 12시까지 속을 비우면은 공복으로 18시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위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복 시간 18시간 이후에는 VEGF 수치가 3배 증가하기 때문에 백색 지방에서 갈색 지방으로 변하는 걸 좀 약간 많이 도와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운동을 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백색 지방에서 갈색화로 이제 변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이제 마지막 단계가 이제 운동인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운동을 할 때, 이제 저희가 이제 살이 빠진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특히 운동을 한다면은 이 백색 지방이 갈색 지방으로 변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은 저희 이제 근육에서 아이리신이라는 호르몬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리신 호르몬이 무엇이냐? 이 아이리신이라는 호르몬 같은 경우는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으로 변화시키게끔 하는 호르몬입니다. 또한 이 아래와 같은 이제 그런 이 논문과 그리고 이제 하버드 이제 의대에서 이제 확인한 이제 좀 추가적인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아이리신 호르몬은 알츠하이머 병으로 인한 뇌 결손을 해결하는 치료 옵션으로도 이제 부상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러한 이렇게 얘기를 하였고요. 그리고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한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고, 그리고 뇌 해마 조직 내 신경세포를 생성을 한다고 합니다. 이 해마 조직 같은 경우는 저희 기억력을 이제 관여하는 곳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알츠하이머 병과 이제 관련된 이제 그런 증상들을 완화할 수 있는 것으로 지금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또한 신경세포 접합부 시냅스를 보호를 하는 효과가 있는 게 바로 이런 아이리시 호르몬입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운동하면은 이러한 백색 지방에서 갈색 지방으로 변할 수 있는 걸 이제 확인했는데, 그렇다면 저희가 어떠한 운동을 해야 하는가? 바로 고강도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강도 운동을 할 때 이제 백색 지방에서 갈색 지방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때 PGC1이라는 이제 이 유전자가 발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갈색 지방을 이제는 이제 갈색 지방 같은 경우는 운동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확연하게 이제 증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측 화면에 이제 보시는 이제 그림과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스피닝이죠. 제가 이제 스피닝을 왜 말씀드리고자 하냐면은 이 고강도 운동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바로 스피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강도 운동의 정의는 무엇이냐? 고강도 운동이란 최대 심박수, 즉 1분간 심장이 뛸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치의 심박수의 90% 이상까지 도달하도록 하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측에 보이는 화면과 같이 고강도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짧은 시간에, 단시간 안에 굉장히 이런 심박수를 최대한 높이게 하게끔 하는 운동인데, 뭐 예를 들어서 에어로빅이 있을 수가 있고요. 뭐 또한 이러한 그 피트니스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보시면 중간층에 보시면은 이 스피닝인데 스피닝이 30분 동안 이런 스피닝 고강도로 했었을 때 무려 270kcal에 이제 이 칼로리를 이제 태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한국인이기 때문에 항상 밥을 먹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밥의 칼로리가 얼마 될까요? 바로 이제 300kcal죠. 그러니까 즉 저희가 이제 밥을 한번 먹을 때마다 300kcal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이를 연소를 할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스피닝과 같은 저희가 갖고 있는 솔루션이 있죠. 바로 25센트 라이드를 사용하면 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생쥐에서 이제 실험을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때 생쥐를 통해서 6주 동안 매일 그러니까 한 30분씩 이 트레드밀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이는 화면 같은 거 보시면은 경사 가진 이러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저희가 걷는 이제 그러한 그 이제 운동하는 그런 기구들이 있잖아요. 저희 헬스장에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똑같이 이제 쥐에서 실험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2주, 4주, 6주 때 지방세포의 조직학적 변화를 확인했었는데요. 운동을 이제 4주간 한 쥐 같은 경우는 백색 지방의 크기가 이제 줄어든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갈색 지방이 현저하게 이제 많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운동을 6주를 한 이제 쥐 같은 경우는 더 넓은 부위의 갈색화가 이제 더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추가적으로 약물 복용 없이 지방을 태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려보고자.